옛날 깊은 산골 마을에 바람이 속삭이는 곳이 있었소. 그곳은 해가 짧게 머물고 달빛이 길게 드리우는 고요한 땅이었지. 마을 어귀엔 오래된 느티나무 한 그루가 서 있었는데 그 나무 아래선 늘 이상한 소문이 떠돌았소. 누군가는 밤이면 나무 그림자 속에서 여인의 흐느낌을 들었다고, 또 누군가는 새벽녘에 희미한 노랫소리가 들려왔다 했지. 그 소문의 주인공은 다름 아닌 은서라는 여인이었소. 그녀는 마을에선 이름조차 낯설었지만 그녀의 이야기는 사람들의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며 점점 더 깊은 그림자를 드리웠소. 은서는 원래 그 마을 사람이 아니었지. 그녀는 머나먼 도성에서 태어나 화려한 비단옷을 입고 고운 손으로 책을 넘기던 이였소. 하지만 운명은 잔인한 손길로 그녀를 붙잡았지. 어느 날 그녀의 집안은 갑작스런 역모의 누명을 쓰고 몰락했소. 아버지는 끌려가고 어머니는 슬픔에 잠겼으며 은서는 단 한 푼의 돈도 없이 거리로 내몰렸지. 그 어린 나이에 그녀는 홀로 살아남기 위해 발버둥 쳤지만 세상은 그녀에게 따뜻한 손길을 내밀지 않았소. 결국 그녀는 관비로 팔려가 먼 산골 마을로 끌려왔지. 그곳에서 그녀는 이름도 과거도 잊은 채 낮에는 고된 일을 하고 밤에는 차가운 방바닥에서 잠을 청했소. 하지만 은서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었소. 그녀의 눈에는 여전히 불꽃이 남아 있었지. 그 불꽃은 절망 속에서도 꺼지지 않는 무언가를 갈망하는 빛이었소. 마을 사람들은 그녀를 하찮게 여겼지만 그녀는 자신이 누구였는지를 잊지 않았지. 그녀는 매일 밤 몰래 나무 아래로 가서 달빛에 비친 자신의 그림자를 보며 속삭였소. 나는 다시 일어설 거야. 이곳이 내 끝이 아니야. 그 말은 마치 주문처럼 그녀의 가슴을 뜨겁게 만들었지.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이상한 소식이 들려왔소. 나라에서 큰 시험을 연다는 거였지. 그 시험은 단순한 과거 시험이 아니었소. 왕이 직접 내린 명령으로 나라의 숨은 인재를 찾기 위한 특별한 시험이었지. 신분도 출신도 따지지 않고 오직 지혜와 용기로 문제를 푼 자에게 높은 관직을 내린다고 했소. 마을 사람들은 그저 웃으며 고개를 저었지. 누가 그런 시험에 나가. 우리 같은 촌사람이 무슨. 하지만 은서는 달랐소. 그녀는 그 소식을 듣는 순간 가슴이 뛰는 걸 느꼈지. 그녀의 머릿속엔 이미 계획이 세워지고 있었소. 그녀는 관비의 신분으로 여인의 몸으로 그 시험에 나가겠다고 결심했지. 마을 사람들은 그녀를 비웃었소. 감히 관비 따위가 무슨 시험, 이라며 손가락질했지. 심지어 그녀를 감시하던 관리조차 그녀를 막아섰소. 하지만 은서는 물러서지 않았지. 그녀는 밤마다 나무 아래에서 책을 읽고 돌 위에 글을 쓰며 준비했소. 그녀의 손은 거칠어졌고 눈은 피로에 절었지만 그녀의 마음은 점점 더 단단해졌지. 그녀는 알았소. 이 시험은 단순한 시험이 아니라는 걸. 이건 그녀의 운명을 바꿀 단 한 번의 기회였소. 그렇게 은서는 마을을 떠나 도성으로 향했소. 그녀의 발걸음은 무거웠지만 그녀의 눈빛은 누구보다 빛났지. 그녀가 떠난 뒤 마을은 다시 고요해졌소. 하지만 느티나무 아래엔 여전히 그녀의 그림자가 남아있었지. 사람들은 그 그림자를 보며 수군거렸소. 저 여인이 정말 관직을 받을까? 그럴 리 없지. 관비가 무슨. 하지만 그들의 목소리엔 어딘가 불안한 떨림이 있었소. 은서의 이야기는 이미 그들의 가슴 속에 작은 씨앗을 심어놓았지. 과연 그녀는 어떤 시험을 치르게 될까? 그리고 그녀는 정말로 관직을 받을 수 있을까? 그 답은 멀지 않은 곳에 있었소. 은서가 도성으로 향하는 길은 험난했소. 산을 넘고 강을 건너며 그녀는 낡은 짚신이 다 해질 때까지 걸었지. 배고픔은 그녀의 동행이었고 차가운 밤바람은 그녀의 담요였소. 하지만 그녀의 가슴엔 여전히 그 불꽃이 타오르고 있었지. 도성에 도착한 은서는 거대한 성문 앞에서 잠시 멈춰섰소. 그곳은 그녀가 어린 시절 아버지의 손을 잡고 지나다녔던 곳이었지. 화려한 기와집과 번쩍이는 갑옷을 입은 병사들, 그리고 웃음소리로 가득했던 시장의 풍경이 그녀의 머릿속을 스쳐갔소. 하지만 이제 그녀는 그 모든 것에서 멀어진 단지 관비일 뿐이었지. 시험은 도성 한가운데 웅장한 대궐 앞 광장에서 열리기로 했소. 은서는 그곳에 도착했을 때 수많은 사람들로 북적이는 모습을 보았지. 양반의 옷차림을 한 자들, 학자들의 갓을 쓴 이들, 심지어 먼 나라에서 온 낯선 이방인들까지 모두가 이 기회를 노리고 있었소. 그들 사이에서 은서는 너무나 초라해 보였지. 그녀의 옷은 해져 있었고 얼굴은 먼지로 얼룩져 있었소. 사람들이 그녀를 힐끔거리며 수군거렸지. 저런 여인이 여기에 웬일이야?
관비가 감히 시험을. 하지만 은서는 그들의 시선을 외면한 채 고개를 들고 광장으로 걸어 들어갔소. 시험은 세 가지 관문으로 이루어져 있었소. 첫 번째는 지혜의 관문, 두 번째는 용기의 관문, 그리고 마지막은 마음의 관문이라 했지. 은서는 첫 번째 관문부터 모든 이를 놀라게 했소. 지혜의 관문은 나라의 오래된 법전을 풀어 백성들의 고통을 덜 수 있는 새로운 법을 제안하는 것이었소. 학자들은 두꺼운 책을 펼쳐놓고 머리를 싸매고 있었지. 하지만 은서는 달랐소. 그녀는 책 대신 자신의 삶을 떠올렸지. 관비로 살며 보았던 백성들의 고된 노동, 관리들의 횡포, 그리고 굶주린 아이들의 눈빛이 그녀의 머릿속에 떠올랐소. 그녀는 단상에 올라 조용하지만 단단한 목소리로 말했소. 백성들이 굶주릴 때 세금을 더 걷는 법은 잘못된 것이오. 대신 관아의 창고를 열어 그들을 먹이고 그들이 다시 일어설 수 있게 씨앗을 나누어 주어야 하오. 그녀의 말은 간단했지만 그 안에 담긴 진심은 모두의 가슴을 울렸지. 심지어 시험을 주관하던 고위 관리조차 고개를 끄덕였소. 저 여인은 어디서 저런 생각을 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지. 은서는 첫 번째 관문을 가뿐히 통과했소. 광장에 모인 사람들은 더 이상 그녀를 비웃지 않았지. 대신 그들의 눈엔 호기심과 경외가 담기기 시작했소. 하지만 시험은 이제 시작일 뿐이었소. 두 번째 관문, 용기의 관문은 더욱 혹독했지. 시험관은 은서에게 말했다오. 도성 외곽의 흉악한 도적대가 백성들을 괴롭히고 있다. 그들의 아지트를 찾아 그들을 설득하거나 물리쳐야 한다. 이 말에 광장은 술렁였소. 학자들은 겁에 질려 물러섰고 용맹한 무사들조차 주저했지. 하지만 은서는 망설이지 않았소. 그녀는 단지 낡은 옷과 자신의 두 손만을 가지고 그 길을 나섰지. 도적대의 아지트는 깊은 숲속, 어두운 동굴에 숨겨져 있었소. 은서는 그곳에 홀로 들어섰지. 도적들은 그녀를 보고 웃음을 터뜨렸소. 이 여인이 뭐란 말인가. 우리를 잡겠다고. 하지만 은서는 그들의 조롱을 무시하고 그들의 우두머리 앞에 섰소. 그녀는 두려움에 떨리는 가슴을 숨기고 차분히 말했소. 너희는 백성들을 약탈하며 살지만 그들 또한 너희와 같은 사람이다. 너희가 훔친 곡식으로 배를 채울 때 아이들은 굶주리고 있다. 너희도 이 길이 끝이 없음을 알지 않느냐?
그녀의 말은 도적들의 가슴을 찔렀소. 우두머리는 잠시 침묵하더니 그녀에게 물었지. 그럼 우리가 어찌해야 하느냐? 은서는 대답했소. 도성으로 돌아가 너희의 죄를 용서받고 새 삶을 시작하라. 내가 너희를 위해 관아에 말하겠다. 놀랍게도 도적들은 그녀의 말에 따랐소. 은서의 진심과 담대함이 그들의 마음을 움직인 것이지. 그녀는 도적들을 이끌고 도성으로 돌아왔고 관아는 그녀의 용기에 감탄하며 두 번째 관문을 통과시켰소. 이제 은서의 이름은 도성 안팎으로 퍼져나가기 시작했소. 사람들은 그녀를 관비에서 온 기적이라 불렀지. 하지만 그녀의 앞엔 아직 마지막 관문이 남아있었소. 그리고 그 관문은 그녀의 모든 것을 시험할 가장 어려운 시련이었지. 은서는 과연 무엇을 마주하게 될까? 그녀의 운명은 어디로 향할까? 광장에 모인 이들의 눈은 이제 은서에게서 떠나지 않았소. 도성의 광장은 이제 은서의 이름으로 들썩였소. 관비였던 여인이 지혜와 용기로 두 관문을 넘었다는 소식은 바람처럼 퍼져 백성들 사이에서 희망의 불씨를 지폈지. 하지만 은서는 알고 있었소. 마지막 관문, 마음의 관문이야말로 그녀의 모든 것을 시험할 것이라. 시험관은 그녀를 대궐안 깊은 전각으로 이끌었소. 그곳은 화려한 장식이 없는 고요하고 엄숙한 방이었지. 방 한가운데엔 단 하나 오래된 거울이 놓여 있었소. 시험관은 은서에게 말했지. 이 거울은 너의 마음을 비춘다. 내가 진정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내가 어떤 사람인지 이 거울이 말해줄 것이다. 하지만 조심하라. 거울은 거짓을 용납하지 않으니. 은서는 거울 앞에 섰소. 그녀의 모습은 초라했지. 해진 옷, 거친 손, 피로에 젖은 눈. 하지만 그녀는 두려워하지 않았소. 그녀는 거울 속 자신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속삭였지. 나는 누구인가? 나는 무엇을 위해 여기 서 있는가? 그 순간 거울 속 풍경이 바뀌었소. 그녀의 어린 시절, 도성의 집에서 책을 읽던 날들, 가족의 웃음소리가 들려왔지. 하지만 곧 그 장면은 무너졌소. 역모의 누명, 끌려가는 아버지, 울부짖는 어머니, 그리고 거리로 내몰린 그녀의 모습이 비쳤소. 은서는 그 모든 아픔을 다시 마주하며 가슴이 저렸지. 거울은 더 깊은 곳으로 그녀를 이끌었소.
마을에서 관비로 살던 날들, 느티나무 아래서 달빛에 글을 쓰던 순간, 그리고 도적들과 마주했던 숲속의 기억이 차례로 떠올랐지. 하지만 거울은 멈추지 않았소. 갑자기 낯선 장면이 펼쳐졌지. 그건 은서가 한 번도 보지 못한 미래의 모습이었소. 그녀는 높은 관직에 올라 백성들을 위해 법을 만들고 굶주린 이들에게 곡식을 나누어 주는 모습이었지. 백성들은 그녀를 우러르며 감사의 눈물을 흘렸소. 하지만 그 장면은 곧 어두워졌지. 또 다른 미래가 비쳤소. 그녀가 관직을 얻지 못하고 다시 관비로 돌아가 끝없이 고된 삶을 사는 모습이었지. 거울은 물었소. 너는 어느 길을 택하겠느냐? 너의 마음은 무엇을 원하느냐? 은서는 혼란스러웠소. 그녀는 관직을 원했지만 그 이상으로 그녀가 원했던 건 무엇이었을까? 그녀는 거울 속 자신의 삶을 되짚었소. 아버지의 가르침, 어머니의 따뜻한 손, 그리고 마을에서 만난 굶주린 아이들의 눈빛이 그녀의 마음을 채웠지. 그녀는 깨달았소. 그녀가 진정 원했던 건 자신을 잃지 않는 것, 그리고 누군가에게 희망을 주는 것임을. 그녀는 거울을 향해 단호히 말했소. 나는 관직을 원하는 것이 아니오. 나는 백성들의 아픔을 덜어주고 그들의 웃음을 되찾아주고 싶소. 그게 내 마음이 가는 길이오. 그 순간 거울이 환히 빛났소. 시험관은 놀란 얼굴로 그녀를 바라보았지. 그는 말했소. 이 거울은 수많은 이들의 욕망을 비췄지만 너처럼 순수한 마음을 본 적은 드물다. 너는 마음의 관문을 통과했노라. 은서는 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이 흘렀소. 하지만 그건 슬픔의 눈물이 아니었지. 그녀는 자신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았음을, 그리고 그 마음이 그녀를 여기까지 이끌었음을 알았소. 대궐 밖 광장에선 백성들이 숨을 죽이고 기다리고 있었소. 시험관이 나와 은서의 이름을 불렀을 때 모두가 환호했지. 왕은 직접 은서를 불러 그녀에게 관직을 내렸소. 하지만 그건 단순한 관직이 아니었소. 왕은 그녀에게 백성들의 고충을 듣고 나라의 법을 새롭게 다듬는 특별한 직책을 맡겼지. 은서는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고 맹세했소. 나는 이 자리에서 백성들의 목소리를 잊지 않겠소. 그들의 아픔을 나의 아픔으로 삼겠소.
그렇게 은서의 이야기는 도성 안팎으로 퍼져나갔소. 그녀는 관비에서 벗어나 나라의 기둥이 되었지. 하지만 그녀는 결코 자신의 시작을 잊지 않았소. 그녀는 매년 느티나무가 있는 그 마을로 돌아가 나무 아래서 백성들의 이야기를 들었소. 사람들은 그녀를 은서 대감이라 부르며 존경했지만 그녀는 웃으며 말했지. 나는 그저 은서요. 당신들과 같은 사람이요. 그녀의 말은 백성들의 가슴을 따뜻하게 했소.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소. 은서가 관직에 오른 뒤 그녀는 한 가지 비밀을 알게 되었지. 그건 그녀의 집안을 몰락시킨 역모의 누명에 숨겨진 진실이었소. 그 진실은 그녀의 삶을 다시 한번 뒤흔들 준비를 하고 있었지. 과연 그 비밀은 무엇이었을까? 그리고 은서는 그 진실 앞에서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 그녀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소. 은서가 관직에 오른 뒤 도성은 그녀의 이름으로 가득 찼소. 백성들은 그녀를 은서 대감이라 부르며 그녀가 지나갈 때면 고개를 숙여 경의를 표했지. 그녀는 약속대로 백성들의 목소리를 들었소. 굶주린 이들에게 곡식을 나누고 억울한 이들의 사정을 들어주며 나라의 법을 더 따뜻하게 다듬었지. 하지만 그녀의 마음 한구석엔 늘 무거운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소. 그녀의 집안을 무너뜨린 그 역모의 누명, 그 진실이 무엇인지 그녀는 아직 알지 못했지. 그 비밀은 그녀의 꿈속에서도 그녀를 따라다녔소. 밤마다 그녀는 어린 시절의 집, 아버지의 얼굴, 그리고 그날의 비명을 떠올리며 잠에서 깼지. 그러던 어느 날, 은서에게 한 통의 비밀스러운 서찰이 도착했소. 서찰은 낡은 종이에 쓰여 있었고, 글씨는 떨리는 손으로 적힌 듯했지. 그 안엔 놀라운 내용이 담겨 있었소. 그녀의 집안을 역모로 몰아넣은 자가 바로 지금의 대궐안 왕의 최측근인 고위 대신이었단 거였소. 그 대신은 은서의 아버지가 왕에게 올린 상소문 나라의 부패를 고발하는 문서를 두려워해 역모라는 거짓을 꾸며냈던 것이지. 은서는 서찰을 읽으며 가슴이 떨렸소. 분노와 슬픔이 그녀를 휘감았지만 그녀는 차갑게 마음을 다잡았지. 이제 어찌해야 하나? 그녀는 스스로에게 물었소. 은서는 그 대신을 찾아가 진실을 따질 수도 있었소. 그녀는 이제 관직에 올라 힘이 있었고 백성들의 신뢰를 얻고 있었지. 하지만 그녀는 알았소. 진실을 폭로한다면 나라 전체가 흔들릴지도 모른다는 걸.
대신은 왕의 신임을 받는 자였고 그의 세력은 도성에 뿌리 깊이 뻗어 있었소. 은서는 밤새 고민했소. 그녀는 느티나무 아래로 돌아가 달빛 아래서 홀로 서서 생각에 잠겼지. 내가 복수를 택한다면 아버지의 억울함은 풀릴지 모른다. 하지만 그로 인해 백성들이 다시 혼란에 빠진다면 내가 이 자리에 오른 이유가 무엇이겠는가? 그 순간 그녀는 깨달았소. 그녀가 관직을 받은 건 단순히 자신의 아픔을 치유하기 위함이 아니었소. 그녀는 백성들의 희망이 되었고 그들의 삶을 지키는 방패가 되었지. 그녀는 복수 대신 다른 길을 택했소. 그녀는 대신을 찾아가 조용히 말했소. 나는 당신이 한 일을 알고 있소. 하지만 나는 이 진실을 묻겠소. 대신 당신은 앞으로 백성들을 위해 일해야 하오. 그렇지 않다면 나는 결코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오. 그녀의 눈빛은 단호했고 그 목소리엔 힘이 실려 있었소. 그녀의 말에 압도당했지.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소. 그대는 누구인가? 하지만 은서의 침착함은 그를 침묵시켰지. 그 후 대신은 은서의 말대로 변하기 시작했소. 그는 자신의 부를 백성들을 위해 쓰기 시작했고 은서와 함께 새로운 법을 만들며 나라를 더 나은 곳으로 바꾸는 데 힘썼지. 은서는 그를 끝까지 지켜보았소. 그녀는 그의 변화를 믿지는 않았지만 그의 행동이 백성들에게 이익이 된다면 그걸로 충분하다 여겼지. 세월이 흘렀소. 은서는 늙어갔지만 그녀의 이름은 여전히 백성들의 가슴에 남아 있었소. 어느 날 그녀는 다시 그 마을로 돌아갔소. 느티나무는 여전히 그 자리에 서 있었고 그 아래엔 아이들이 뛰놀고 있었지. 은서는 그들을 보며 미소 지었소. 그녀는 나무 아래에 앉아 아이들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지. 옛날 이 마을에 관비로 팔려온 여인이 있었단다. 그 여인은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았지. 그리고 결국 그녀는 아이들은 숨을 죽이고 그녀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였소. 그들의 눈엔 그녀의 불꽃이 비치고 있었지. 은서가 세상을 떠난 뒤 그녀의 이야기는 전설이 되었소. 사람들은 그녀를 관비 대감이라 부르며 그녀의 삶을 노래로 만들었지. 하지만 그 노래의 마지막 구절은 언제나 같았소. 그녀는 복수를 택하지 않았소. 대신 그녀는 사랑을 택했소. 그리고 그 사랑은 우리 모두를 구했지. 이 말은 백성들의 가슴을 울렸소.
은서의 선택은 단순한 관직 이상의 것이었소. 그녀는 자신의 아픔을 넘어 모두를 위한 희망을 심었지. 그리고 놀랍게도 그녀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소. 어느 날 느티나무 아래에 한 소녀가 나타났지. 그녀는 은서와 똑같은 불꽃을 눈에 품고 있었소. 소녀는 나무에 손을 얹으며 속삭였지. 나도 너처럼 될 거야. 그 순간 바람이 부드럽게 불었고 나무 잎사귀가 춤을 췄소. 마치 은서의 영혼이 그곳에 남아 새로운 희망을 응원하는 듯했지. 은서의 이야기는 그렇게 세대를 이어가며 살아 숨쉬었소. 그녀의 사랑과 지혜는 영원히 백성들의 가슴에 남아 그들을 비추는 빛이 되었소.